잡았다. 아, 왜 이래? 뭐? 나이스! 미쳤다. 드리프트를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임바른입니다. 자, 오늘 2.2 B 패치 진행이 되었고요. 저는 상향받은 베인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말파이트여서 잘못 <laughs> 것 같긴 해요. 말파는 사실 좀 이기기가 힘들어서 올해부터는 사실상 이기기가 힘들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플레이. 3타 아, 안되지 이거. 이걸 올렸어야 되지. 죽지만 않으면은 일단은 이득인 걸로 좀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야야야, 아. 로밍 다녀볼까요, 베인으로? 이거는 지금 뭘 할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궁쿨이 어쨌든 줄어들었으니까 궁쿨도 빨리 돌아오니까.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가면 돼. Nice! <laughs> 야, 말파 뭐하냐 거기서 미니언이나 먹고 있을래? 나는 크고 있다고 또 나대로. 차분히 하자, 차분히. 어차피 말파 못 이기니까. 형님 됐어요? 됐어요? 어이야 씨. 좀 가. 안 되니? 안 되니? 예. One, one, two, nice. 아, 베인 너무 아파. 아! 이것들이 근데 너무 괴롭히는데? 나이스, 씨. 잉, 한 대. 잉, 두 대. 나이스! 잉. 가, 가, 가. 아, 쉣. 뭐라도 하고 싶은데? 데려와봐. 뭐라도 해봐. 야. 야, 왜, 뭐해? 이 바보야. 이러면 올라가야지. 일단 나는 여기 가야죠. 라인 먹으러 가야지. 성장은 비슷해요, 지금. 말파랑 성장은 비슷하기 때문에. 나이스! 내가 따이지만 않으면 돼. 야, 다 온다고, 이걸? 와, 내가 따이지만 않으면 돼. 말파한테 지금 들어가면은 만날 때마다 궁이 있기 때문에 절대 지금 말파랑 그냥 안 마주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야, 어시만 <laughs> 주워 먹네. 그래도 이 코어 나왔으니까 이제 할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 돌덩이만 좀 잘 피하고. 이제 좀 눈을 떴는데. 야, 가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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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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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어우, 소렌 조회 안돼! 아, 이러면 다음 판 가야지. 아, 뭐 한 것도 없는데 끝났네, 이번 판은. 다음 판 갑시다. 안 오는데요? 뭐지?
헛소리야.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새끼야, 무슨 생각이니?
정화.
야, 아무리 같은 충이어도 너가 top으로 오는 건 아니지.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아니, 이게 뭐야, 쟤?
피해 정.
<laughs> 황당하다, 황당해. 어?
저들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야, 아프다, 미니언아.
분노의 피해 정화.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달빛.
영상 마스터야?
저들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
뭐 하냐?
악은 어디든지
아, 까비. 잠깐만. 아까운데? 이거라도 먹고 가자. 아, 알겠다. 오케이. 왔어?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어, 쉣. 나이스.
어둠의 날개를
<laughs> 뭐야, 쟤. 아, 오늘 이상한 사람들 많네요. 그냥 아군 접근할 것 없이 이상한 애들 많다. 이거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었나? 자, 가자, 가자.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캐리각 나왔다. 그래도 이번 판은. 아니야, 이거 먹고 줘야 돼. 이거 줘야 돼, 얘들아. 줘야 된다. 아야? 오케이, 내가 먹었어. 이거 밀어야 돼. 이거 밀어야 돼, 얘들아. 이거 밀면 이득이야, 그래도. 예. 이거 뭐. 오, 야야야야. 이거. 더럽게 빠르네.
어디든 날개를
잡았다. 아, 왜 이래. 뭐 하는 거야? 아! 아, 잡을 거야, 그냥. 아, 너무 소극적이었다. 나이스! 미쳤다. 아. 아니야. 그만하자. 뭐야, 나. 3연패 박으니까 뭔가 보이는 건가, 나? 3연패 박고 하니까, <laughs> 아이고. 얘네 눈을 뜬 건가? 아니면 저들이 나한테 킬을 주는 건가? 야, 무한의 대검 나왔다. 이제 너희들은 다 끝났다, 이제. 얘들아, 너네끼리 자멸하면 안 돼.
악은 어디든지 숨어
아. 잠깐만. 아, 이거 에바였다. 씨. 아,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어디든 날개를
아, 진짜 팀 차이, 진짜. Y엔딩 뭐야, 이거. <laughs> 아, 너무한다, 진짜 다들.
와, 진짜 팀 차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거? 아니, <laughs> 할 말이 없다 진짜. 뭐 아무튼 이렇게 탑 베인 한번 해봤고요. 탑베인 영상 촬영하다가 4연패 박았네요. 당분간 탑베인 저는 봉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베인이 상향된 만큼 원딜로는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사실 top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제가 못해서 그런 거기도 하고 궁극기가 버프를 받은 만큼 앞으로 더 활용 가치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